네, 안녕하십니까. 동역자 여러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자, 오늘은 시편 33편에 있는 내용입니다. 시편 33편은 저자를 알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의인들이 가져야 할 모습, 가장 중요한 것은 즐거워하고 찬송하라. 또 하나님을 경외하라, 이런 내용이에요. 앞에 시편 32편 마지막 부분에도 이야기했지만 우리는 마땅히 즐거워하고 찬송해야 됩니다. 누구를? 하나님 앞에 즐거워하고 찬송, 하나님을 경외하고. 자, 본문으로 바로 한번 들어가도록 할까요? 자, 1절 너희 의인들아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자, 의인들아, 하나님의 백성들아, 즐거워하라. 여호와를 즐거워하라. 하나님을 무겁게 여기지 말고 하나님 섬기는 것을 즐거워하라. 하나님을 기쁘게 하라. 우리가 어떤 사람을 탁 만났어요. 어떤 사람을 탁 만났을 때 그 사람 딱 보면 막 얼굴이 활짝 웃어지는 사람이 있고, 그 사람을 딱 보면 얼굴이 굳어지는 사람이 있잖아요. 그죠? 내가 그 사람 보는데 얼굴이 활짝 펴지고 와 하고 너무 반갑고 막 너무 그 만나서 즐겁고 막 껑충껑충 너무 즐겁다. 어떤 사람입니까? 내가 너무 좋아하는 사람, 정말 보고 싶었던 사람이에요. 그런데 내가 그 사람 딱 마주치는 순간 눈을 피하고 싶고, 못 본 척하고 싶고, 에이 오늘 재수없게 만났네, 이런 사람은 내가 싫어하는 사람 아니겠어요? 그래서 의인들아, 우리가 하나님을 어떻게 대할 거냐? 하나님을 즐거워하라 그 말이에요. 여호와를 즐거워하고 너무 기뻐하고 그래라 그 말이에요. 그리고 찬송, 이 찬송, 우리가 하나님을 위해서 찬송하잖아요. 정직한 자들이 마땅히 할 바로다. 하나님께 찬송하는 것은 우리가 당연히 해야 될 거예요. 우리가 여호와의 이름을 찬송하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찬송 부르고 이렇게 즐거워하고 감사하는 것은 우리가 당연히 해야 할 거예요. 왜? 받은 게 너무 많으니까. 그렇죠? 받은 게 너무 많으니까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좋을 때만 하는 게 아니라 당연히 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면서 수금으로 여호와께 감사하고 열 줄 비파로 찬송하고 새 노래로 노래하고 즐거운 소리로 연주할지어다. 각종 어떤 악기들, 수금 또 열 줄 비파, 수금은 6줄로 된 악기고 열 줄 비파는 10줄로 된 비파예요. 새 노래, 내가 어떤 어떻게 새 노래라는 것은 뭐 그냥 습관적으로 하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우러나는 노래, 또 즐거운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송하라. 의인들은 마땅히 여호와를 찬송하고 정직한 자들은 마땅히 여호와를 찬송하라 말이에요. 도구가 있으면 도구를 가지고 또 입술이 있으면 입술을 가지고 하나님을 찬송하고 연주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우리 생활이 어떻습니까? 이렇게 돼야겠죠. 늘 찬송하는 모습.
자, 찬송해야 할 이유에 대해서 여호와의 말씀은 정직하여 그가 행하시는 일은 다 진실하도다. 왜 우리가 찬송하냐? 하나님 말씀은 그대로 되어진단 말이에요. 정직해서 다 진실하게 그 말씀대로 이루어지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고, 5절에 그는 공의와 정의를 사랑하시며 세상에는 여호와의 인자하심이 충만하도다. 공의로우신 분, 정의로우신 분, 악은 심판하시고 의인은 반드시 세우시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분을 당연히 찬송한다 그 말이에요. 6절 여호와의 말씀으로 하늘이 지음이 되었으며 그 만상을 그의 입기운으로 이루었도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했으니까, 말씀으로 하나님을 세상을 지었으니까 우리가 당연히 찬송한다 그 말이에요. 7절 8절도 그가 바닷물을 모아 무더기같이 쌓으시며 깊은 물을 곳간에 두시도다. 온 땅은 여호와를 두려워하며 세상의 모든 고민들은 그를 경외할지어다. 그래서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단 말, 창조하셨다. 창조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하라. 그래서 찬송뿐만 하는 게 아니에요. 때로는 여호와를 두려워하는 마음으로 경외하라. 경외하라. 하나님을 찬송할 뿐만 아니라 그분을 경외하고 존중하고 높이 올려드리라 이 말이에요. 우리가 마땅히 해야 할 일. 자, 9절 그가 말씀하심에 이루어졌으며 명령하심에 견고히 섰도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시는도다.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다 이루어주시고 명령하면 되어지더라 그 말이에요. 모든 민족을 하나님께서 세우시고 계획하시고 모든 민족의 세우심과 폐하심은 하나님께 있다. 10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나라들의 계획을 폐하시며 민족들의 사상을 무효케 하시도다. 11절 여호와의 계획은 영원히 서고 그의 생각은 대대 이르리로다. 결국 하나님의 계획대로 되어진단 말이에요. 주님의 생각은 그것이 대대로 영향을 미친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결국에는 하나님을 찬송하라. 의인들은 마땅히 하나님을 찬송하고 기뻐하라. 수금으로 16줄도 돼 있죠. 비파는 10줄 현악기인데 그 외에도 성경에 보면 북, 나팔, 제금 등이 많이 나오죠. 이런 악기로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을 찬송해야 할 이유는 말씀이 정직하고 행사가 진실하고 여호와는 공의롭고 사랑의 하나님이고 천지 만물을 창조하셨고 여호와의 계획은 반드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의인들아 1절에 여호와를 찬송하라. 찬송은 정직한 자들이 반드시 해야 된다. 이렇게 말하고, 또 그뿐만 아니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여호와를 경외하라. 그 이유에 대해서는 여러 가지 말하죠. 뭐 세상을 창조하셨고 여호와의 생각은 영원히 영원히 대대에 이르게 되고 또 정직하고 진실하고 정의와 사랑이 넘치시고 이런 것들로 인해서 마땅히 우리는 하나님을 찬송해야 된다 이 말이죠. 마땅히.
자, 12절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곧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도다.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하나님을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 그러니까 온 민족이 나라가 하나님을 왕으로 삼은 나라가 복이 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기업으로 선택된 백성은 복이 있다. 결국에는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가 복이 있어요. 13절 여호와께서 하늘에서 굽어보사 모든 인생을 살피시며 곧 그가 거하시는 곳에서 세상의 모든 거미를 굽어 살피시는도다. 하나님은요, 불꽃 같은 눈으로 세상을 다 살피고 계십니다. 모든 거미를. 그는 그들 모두의 마음을 지으시며 그들이 하는 일을 굽어 살피는도다. 사람의 마음도 지으셨고 잘 알고 계시고 사람의 마음도 읽을 뿐만 아니라 모든 걸 살피시는 거예요. 하나님 어디 있어? 하나님 어디 있어? 악인들은 늘 그래왔잖아요. 죄를 보면 하나님 없다. 누가 우리를 이 죄를 알 수 있겠느냐 하면서 하나님을 멸시하잖아요. 그러나 아니에요. 하나님은 모든 인생을 살피고 계세요. 저와 여러분의 인생도 살피고 계세요. 우리의 인생을 살피고 계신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의 마음을 지으셨기 때문에 우리의 마음도 잘 아셔요. 더더욱이 하나님을 잘 섬기는 나라, 하나님이 택함받은 나라는 더더욱이 더 그렇겠죠. 남의 자녀는 뭐 누가 아프든 뭐하든 별 관심이 없지만 내 자식이 아프면 얼마나 관심이 많습니까? 살피잖아요. 하나님도 마찬가지라 그 말이에요. 그래서 여호와를 자기 하나님으로 삼은 나라는 복이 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보살펴 주시기 때문에, 마음도 또 모든 행동도 보살펴 주기 때문에. 하나님은 모두의 마음을 지으신 분이어서 누구보다도 육체도 마음도 잘 아신다. 역대상 28장 9절에 보면요. 내 아들 솔로몬아, 다윗이 말하죠. 내 아들 솔로몬아, 유언처럼 말합니다. 너는 네 아버지의 하나님을 알고 온전한 마음과 기쁜 마음으로 섬겨라. 여호와께서는 모든 마음을 감찰하사 모든 의도를 아시나니 네가 만일 그를 찾으면 만날 것이요 만일 네가 그를 버리면 그가 너를 영원히 버리시리라. 이 다윗이 솔로몬에게 유언처럼 죽어가면서 부탁한 거예요.
너는 하나님의 마음을 잘 알아서 온전한 마음과 기쁜 뜻으로 하나님을 잘 섬겨라. 하나님은 모든 마음을 다 감찰하신다. 모든 의도를 다 알고 계신다. 하나님께 숨기려고 하지 말라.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섬겨라. 기쁜 마음으로 섬겨라. 네가 하나님을 찾으면 하나님이 너를 만나 주실 것이고, 네가 하나님 버리면 하나님도 너를 버릴 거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여기 보면은 16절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자, 보통 세상에는 많은 군대가 또 용사가, 전쟁하는 용사가 능력이 있으면 전쟁에 이긴다고 생각하잖아요. 그러나 실제로 많은 군대로 구원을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다. 구원을 받는데 군마, 그 당시에 군마, 어떻게 보면 전쟁하는 말이죠. 또 이렇게 전차처럼 된 거, 그것이 많아도 헛되며 군대가 많아도 능히 구원치 못하더라. 세상의 원리는 무기가 많고 군인이 많으면 전쟁이 유리하다고 생각해요. 그게 전혀 틀린 건 아니죠. 문제는 뭐냐? 그것으로 전쟁의 승패가 있는 것은 아니다, 그 말이에요. 다윗이 생각할 때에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있어요. 군대가 많다고 해서 이기는 게 아니다, 그 말이에요. 물론 유리하긴 하겠죠. 그러나 우리 믿음의 사람들은 군대보다도 군마보다도 더 힘이 세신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알고 그걸 더 의지하며 살아야 되지, 하나님을 버리고 이런 것만 의지하며 살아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왕도 없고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는 군마가 헛되고 군대가 많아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우리를 구원하실 분은 하나님 여호와다, 그 말이죠. 18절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셨도다. 자, 여호와의 어떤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보는 자, 의지하는 자를 살펴서 사망에서 건져주시고 굶주릴 때에 살려주시더라, 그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위기를 벗어나려면 제일 좋은 방법은 늘 하나님을 찬송하고 잘 경외하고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고 의지하는 자가 승리하게 됐다 말이에요.
이 말을 안 믿을 수도 있어요. 그러나 신앙을 생활을 하는 다윗은 또 이 작자 미상이 이 사람 분명히 말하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인자를 바라보는 자가 하나님께서 사망에서 건져주시더라 그 말이에요. 20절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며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시로다. 그래서 나는 여호와를 바란다, 의지한다. 하나님이 나의 도움과 방패이시기 때문이다. 21절 우리 마음이 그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의 성호를 의지하였기 때문이다. 나는 하나님을 즐거워한다. 하나님을 의지한다. 그랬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를 방패로, 나의 방패시고 나의 도움이 되신다 이 말이에요. 22절 마지막 여호와여 우리가 주께 바라는 대로 주의 인자하심을 우리에게 베푸소서. 우리가 바라는 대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달라고 간절히 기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16절에는 많은 군대로 용사로 군마로 구원 얻지를 못하는도다. 오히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께 건짐을 받고, 또 하나님을 즐거워하고 그 성호를 의지하는 자가 하나님의 도움과 하나님의 방패되심이 있다 이 말. 그래서 이제 이 33절의 이제 내용은 그렇습니다. 의인들아 1절에 마땅히, 마땅히 당연히 당연히 하나님을 찬송하고 즐거워하라. 모든 것을 다 동원해서 즐거워하라. 그 이유에 대해서 하나님이 정직하고 진실하고 세상을 만드셨고 공의와 정의로 세상을 살피기 때문이다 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의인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 백성은 당연히 하나님을 찬송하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고 살아가는 것이 복이에요. 어떤 다른 것보다 그럴 때 하나님이 내게 방패가 되시고 힘이 되신다는 거 여러분 꼭 기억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